몸에 좋은 슈퍼푸드 찾아 어디로 가지? 바로 여기로 가지.
맛도 가지가지, 영양도 가지가지, 어, 또 가지가지 있는 가지 보러 어디 가지? 의성으로 가지, 의성으로 가지.
빙고! 가지가지 하는 가지 찾아 의성으로 갑니다.
진짜 가지가지네요.
그쵸?
예.
의성하고도 다인 산내리인데요. 아닌 게 아니라 하우스마다 가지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제가 가지 첫 수확 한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 보이세요? 요, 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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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여기 다 가지예요, 가지. 여기 안에 가지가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
자기를 보라고 보라색이네요.
우와, 저는 가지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가지가지 한다 했잖아요, 제가.
<laughs> 우와, 지금 가지 얼마나 따셨어요?
와우.
한번 보여줘봐요. 우와,
음.
순식간에.
예쁘다. 근데 가지가 원래 보라색이죠?
네.
아, 이게 햇빛을 많이 보면 까맣게 나오고요.
예.
조금 요새 날이 좀 저거 해가지고 요렇게 조금 빨간색이에요. 원래 까만 색깔이에요.
아, 근데 요즘에 많이 힘드셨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
예.
뭐 시골에서 맨날 일만 했죠, 뭐. 밖에 안 나갔어요.
아, 아하.
그, 그래 좋죠. 그러면 일거리도 있고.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가지는 이렇게 더워야지 여름에 주로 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사월이잖아요.
지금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귀할 때는 뭐든지 맛있어요.
지금이 귀할 때니까 가장
그렇죠.
맞아요.
맛있다. 음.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가지는 여름을 대표하는 채소죠. 하지만 시설 재배가 정착되면서 사월부터 시작해 십일월까지 줄곧 수확이 가능해졌는데요. 특히나 올해 처음 난 이른바 만물가지는 어느 것보다 농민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첫 수확이니까 더 그러실 것 같네요.
그렇죠. 왠지 또 첫 수확하면 영양도 듬뿍 들었을 것 같잖아요.
궁금한 게요. 요 한 나무에 일 년 동안 한 몇 개의 가지가 열릴까요?
보통 키우면은 이제 한 나무당 한 박스를 잡더라고요. 근데 이제 더 잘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양이 더 많을 수 있고 한 박스가 한 칠십 개 정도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열매를 많이 따시는 분들은 백오십 개 뭐 이상 이렇게 따실 수도 있겠죠.
저 한 나무에 백오십 개요.
와.
아, 보통 제
그래요?
예.
기준으로는요, 요 한 나무에 많이 열려봤자 가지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요, 지금 이 가지나무가 지금 이제 나중에는 이렇게 자라요.
이, 제 키만큼.
우와.
그래서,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나무 열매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계속 여는 거죠.
와.
아우, 키우는 맛이 있겠어요.
일단은 요 정도 되면은 한 뼘 정도 되면은 수확이 가능하고요.
맞아요. 수확하는 맛도 있고요.
한 뼘. 네.
예, 한 뼘, 보통 한 뼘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확이 가능하고 꼭지는 조금, 조금만 남겨두시고 이렇게 하면은 상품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빛깔이 일단 고와야 되고요.
예.
예, 선명해야 되고 여기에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은 커져버리면 또 상품성이 떨어지고.
음.
기억하세요. 이 손 한 뼘 정도, 이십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고요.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이 예쁘게, 약간 찐보라가 예쁘게 묻어난 거, 그게 가장 좋은 가지라고 합니다. 너무 큰 거는 맛이 없어요.
맛은 있습니다.
아,
<laughs> 맛은 있대요.
예.
네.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얘기지만 의성 다인면과 단밀면 일대는 대한민국 일 위의 가지 주산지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구성된 의성 진가지 작목반에서만 연간 칠천이백 톤의 가지를 생산하는데요. 백칠십여 개의 농가가 해마다 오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린다니 정말 억소리나게 대단하죠. 물론 그만큼 공들인 덕분이기도 합니다.
이게 가지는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좋아요.
어, 해마다 오십억이면 대단하네요.
근데 이제 할수록 어렵죠.
어, 왜요? 보통 처음이 어렵지 않나요?
처음에는 이제 남들이 심는 것 마냥 심고 그냥 보면 가지가 잘 열리고 하니까 쉬운 것 같은데 할수록 가지 모양도 잘 내야 되고 또 수확량도 많아야 되고 어떻게 하다 보면 나무만 크고 열매는 안 열리고 어떤 때는 또 열매만 많이 날리는데 가지, 나무가 좀 약하고 예, 그래서 잘 조절을 못 하거든요.
네. 네. 아. 네.
이제 그런 걸 잘 해야 수확도 많고 값도 잘 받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신경 쓸 게 많군요.
뭐 새벽부터 나와서 밤늦게까지 계속 관리를 해주고 따주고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가볍게 사 먹는 가지가 참 요 하나 만나는 게 쉽지 않네요.
그렇죠.
감사히 먹어야 된다니까요.
하기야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일손을 보탰는데요. 줄기가 다 자라지 않아 대부분의 가지가 아래에 매달려 있는 상태. 아직은 허리를 숙여 수확해야만 해서 노동 강도가 제법 되는 편입니다. 다행스러운 건 가지의 경우 개화 후 보름 만에 수확이 가능할 정도로 성장이 빠르다는 건데요. 이,
금방 수확을 할 수 있네요.
맞아요. 이 결정적으로 다른 작물에 비해 부가가치가 월등히 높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하우스 시설이 많이 현대화되어 있네요.
이백 평당 기준을 했을 때 뭐 쌀농사를 지으면은 농사 잘 짓는다고 가정하면은 거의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또 가지로 치면은 거의 뭐 이백 평당 거의 뭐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니까
우와.
확실히 비교가 되죠?
우리로서는 굉장히 효자 상품이죠. 예.
쌀과 비교했을 때 무려 열 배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 셈인데요. 농민들로서는 효자도 이런 효자가 없습니다. 더구나 이제 막 시작이라는 것. 만물가지가 이 정도로 잘 자랐으니 올 한 해 농사 역시 기대해봐도 되겠죠?
그러네요.
정말 가득 따오시더라고요.
예, 가지나무 키가 커지면서 기쁨도 점점
와, 어머니 순식간에 많이 땄다, 그쵸?
예.
커지겠어요.
맞아요.
<laughs>
저만큼 땄는데 내일 또 따야 돼요.
우리 이제 포장하러 가면 돼요?
예.
와, 하루 수확량이 대단한데요? 어머니 밥 안 먹어도 배부르시겠어요. <laughs>
맞아요.
그쵸?
예.
야, 진짜 효자 중에 효자네.
오늘 수확한 가지는 또 얼마나 효도하게 될까요? 선별 작업이 시작됩니다. 모양이 비틀어진 건 없는지, 흠집은 나지 않았는지 꼼꼼하게 살핀 후 박스에 차곡차곡 채워 넣는데요. 이렇게 모든 작업을 마친 가지는 대구 매천시장을 비롯한 농산물 도매시장과 대형 마트를 통해 전국으로 팔려갑니다.
올해 첫 수확이니까 이제 맛볼 수가 있는 거네요, 소비자들도.
그렇죠.
십 킬로그램 박스인데 보통 육십팔 개 정도, 육십팔 개에서 칠십 개 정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죠?
시세는 요즘 턱으로 기준했을 때는 그냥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또
그러네요.
음.
상품은 뭐 삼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괜찮은 건가요?
예, 괜찮은 편입니다.
와, 어머니 괜찮은 거래요.
<laughs>
예?
일단 뭐
<laughs>
여기서 생산되는 가지가
농민분들이 만족하시니까 좋네요.
맞아요.
예.
이남 지방에는 거의 다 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야.
전라도 광주까지.
우와, 밥상에 있는 가지 다 의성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전국을 호령하는 의성가지가 얼마나 맛있을지 검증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지만 잘 키우는 줄 알았던 작목반원들, 조리 실력도 현란한데요. 경력 육 년 차의 주부 홍선미도 한몫 거들었습니다.
어, 저 탄 거 아니에요?
잘 굽죠? 아니요, 노릇노릇해야 맛있어요.
네. 의성 가지 정말 가지가지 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가지가 일을 냈습니다. 도대체 못하는 음식이 없네요.
다섯 가지네요, 일단.
이게 뭐죠?
네.
가지 무, 무침,
가지 무침은 뭐
가지 무침, 가지
너무 맛있죠?
전,
전, 가지
가지전,
어,
네.
볶음,
볶음,
어,
건가지 볶음,
볶음.
건가지 볶음, 가지
가지 냉채.
어,
냉채까지. 진짜 가지 너 정말 가지가지 할래? 이 정도로 먹을 게 풍성한데요. 아이들이 먹기에는 가장 먼저 다가가기엔 가지전이 좋을 것 같아요.
예, 가지전도 있고요. 건가지 같은 경우 불려서 물기를 뺀 다음에 튀겨 먹기도 해요.
어.
탕수육처럼 해 먹기도 하고.
오.
그리고 건가지로
오.
아이들도 잘 먹겠네요.
밥 지으면 그 양념간장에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
맞아요.
저는 여름에 제일 자주 먹는 게 가지 냉채입니다.
가지 냉채 한번
예.
가지 냉채는 처음 봐요, 저.
드셔보시죠. 저 가지 냉채 처음 먹어봤는데 어떤 맛일까요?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네. <laughs> 어떻습니까?
따봉입니다.
따봉! 이야, 따봉! 몇 년도 말입니까? <laughs> 그쵸? 이야, 시원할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음.
이야, 여름에 오이 냉채만 생각했는데 가지 냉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얼음 동동 띄워서 더울 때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담백하고 매콤하고 씹는 맛도 있고요. 음. 아유, 이거 누가 무쳤는지 어쩜 이렇게 잘 무쳤대요, 진짜. 에? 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이게
가지 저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어, 맞아요.
음, 호박 단호박 같은 느낌? 아니, 고, 고구마 같은 느낌? 굉장히 다네요.
단호박보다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저는 겨울철에 가지가 비싸고 잘 안 나올 때 이렇게 건가지 해서 볶아서 반찬으로 많이 먹어요.
어, 맞아요. 음.
음.
음. 드셔보세요.
제가 했어도 맛있어요.
다들 그냥 셀프 칭찬입니다.
<laughs>
가지는 조리 방법에 따라 그야말로 가지가지 다 해먹을 수 있는 훌륭한 식재료인데요.
음.
거기다 항산화 물질이 안토시아닌까지 풍부해 영양도 가지가지. 이왕이면 생산량 최고, 품질은 더 최고인 의성가지가 더 좋겠죠?
가지의 변신은 진짜 무죄인 것 같습니다. 맛도 영양도
가지 가지.
가지가지.
의성 가지가 찐 가지!
찐찐찐찐 찐이야, 의성가지가 찐이야. 진짜 배기가지가 나타났습니다. 맛도 영양도 가지가지. 가지와 함께라면 나른한 봄날 집 나간 입맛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